파리대왕이라는 이야기의 소설이 있습니다. 전쟁을 피난 가던 한 소년들이 비행기를 타고 가다가 그만 무인도 섬에 표류를 하게 추락하며 표류를 하게 되었는데요. 이 소년들은 무인도 섬에서 한 가지 약속을 하였습니다. 바로 언젠가 어른들이 우리를 찾아줄 것이라는 것을 믿으며 항상 늘 언제나 불을 피워서 봉화를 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한 명의 소년을 리더로 세우고 우리는 언젠가 돌아갈 것이다 굳게 결심을 하고 지냈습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점점 아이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배가 고팠기 때문에 멧돼지를 잡아먹고 사냥하는 것에 더 혈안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불을 피우는 것도 잊어버렸고 점점 이 멧돼지를 먹는 그 식욕에 지배가 되었고요. 또 그 다음에 서로 내분이 쌓이면서 서로 싸우다가 심지어는 많은 아이들을 죽이게 됩니다. 당장 현실의 필요만 보며 정말 인간다움 그리고 고향에 돌아가고자 하는 것을 이 아이들이 버린 결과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야만인이 된 것입니다. 사람은 사람다움을 만들어주는 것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예를 들면요, 다른 사람들을 배려해주는 마음, 가족을 소중히 여기는 것들, 또 공동체로 살아가는 마음들, 그것이 없다면 사람은 사람답지 못한 것이죠. 오늘 본문의 여로보암은 이 바꿀 수 없는 것을 바꾸어서 망하게 되었는데요. 우리는 함께 이것을 살펴보고 그렇게 살지 않으며 은혜 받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첫 번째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무엇과도 바꿀 수 없습니다. 여로보암은 솔로몬이 죽고 나서 열두 지파 중에 열 지파를 얻어서 새로운 나라 북이스라엘을 세웠습니다. 새로운 나라가 시작되었으니 그는 두 성읍에 도시와 성벽을 세우게 되는, 됩니다. 이렇게 나라의 기강을 세우고 이제 새 출발을 하려는 여로보암이었는데요. 그에게 걱정거리가 있었습니다. 이십육 절에 그 걱정거리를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마음에 스스로 이르기를 나라가 이제 다윗의 집으로 돌아가리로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국경을 넘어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으로 가 예배드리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하신 예배의 장소가 이 예루살렘 한 곳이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여로보암에게 심각한 고민거리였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백성들이 예배하러 적국에 들어갔다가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라는 염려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여로보암이 이러한 걱정을 할 필요가 있었습니까? 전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요, 왕이 되기 전에 여로보암은 한 가지 약속을 받았는데 열왕기상 십일 장 삼십팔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한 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
즉 하나님께서 여로보암 왕으로 세웠으니까 걱정하지 말라는 겁니다. 여로보암이 왕이 되기 전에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그가 왕이 될 것을 약속받았고, 그가 해야 될 것은 다윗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이스라엘을 섬기는 자가 되면 그의 왕조도 다윗처럼 영원할 것이라는 조건이었습니다. 이런 약속을 받은 여로보암, 오히려 백성들이 남의 땅 예루살렘으로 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장려하면 되는 것입니다. 왕인 자기 자신도 모든 체면 내려놓고 예루살렘으로 함께 가서 예배드리면 하나님은 북이스라엘과 그의 왕조를 영원히 세워줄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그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지 못했습니다. 왕이 된 것은 자신의 인기와 능력이 많아서라고 생각하였고요, 하나님이 자신을 세웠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백성들의 환심을 사고자 해서 한 가지 꾀를 내었는데요. 그 꾀가 무엇인가? 이십팔 절에 나오는데 함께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이에 계획하고 두 금송아지를 만들고 너희가 다시는 예루살렘에 올라갈 것이 없도다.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올린 너희의 신들이라 하고. 즉 이 말은요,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 여호와가 아니라 이 금송아지라는 겁니다. 왜 그들을 구원한 자가 금송아지라고 하는 것일까요? 여로보암이 걱정한 바대로 예루살렘에 안 내려가도 되고 거기 살 가능성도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 한 오백 년 전쯤에 동일하게 재현이 됐는데 혹시 어떤 사건인지 기억나십니까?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사건입니다. 당시 모세는요, 하나님의 율법을 받으려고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사십 일 동안 어, 그가 올라갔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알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은요, 모세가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 수도 없었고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자기들을 이끌어 줄 수 있는 지도자 그리고 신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걱정할 필요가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이 애굽에서 보았던 그 금송아지의 모양으로 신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아론에게 그 신을 만들어 달라고 하자 그 금송아지를 금을 세공해서 금송아지가 나왔습니다. 어찌 이들은 홍해를 가르고 매일 만나를 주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고도 이런 금송아지를 섬겼을까요? 즉 이것은요, 우리 인간의 죄와 관련돼 있습니다. 인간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것들, 사람과 권력과 돈을 신뢰하기 싶어하는 죄성이 그 안에 가득한 것입니다.
이 사건 때문에 결국 주동자 수만 명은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에 근심과 걱정이 마음에 가득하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내 눈앞에 금송아지와 같이 보이는 사람과 재물과 방법들을 의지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이것을 섬길 수 없고 만족시킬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을 버리지 않고 붙드는 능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과 기도인 것이죠. 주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그 주님을 신뢰할 때에 우리는 주님을 무엇과도 바꾸지 않을 것이며 우리의 불안한 것들이 우리를 해치지 못할 것입니다. 이것을 믿으면서 우리 하나님을 다른 무엇과도 바꾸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에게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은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들과 바꿀 수 없습니다. 즉 하나님이 세우신 예배의 규범들, 직분들을 소중히 여기고 지켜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대신 우상 숭배를 선택한 여로보암은요, 점점 북이스라엘의 과감한 정책 세 가지를 펼치는데요. 본문 삼십일 절, 삼십이 절을 우리 함께 살펴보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또 산당들을 짓고 레위 자손 아닌 보통 백성으로 제사장을 삼고 여덟째 달 곧 그 달 열다섯째 날로 절기를 정하여 유다의 절기와 비슷하게 하고 제단에 올라가되 베델에서 그와 같이 행하여 그가 만든 송아지에게 제사를 드렸으며 그가 지은 산당의 제사장을 베델에서 세웠더라. 여로보암은 아주 교묘하게 하나님이 세운 질서들을 세 가지를 바꾸어갑니다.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요, 먼저 예루살렘이 아닌 곳에 산당을 세웁니다. 산당은 산 위에 있는 제단이라는 곳으로서 성전이 없을 때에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렸습니다. 솔로몬도 성전이 없을 때 일천 번제를 하나님께 드렸던 곳이 바로 이 산당이었습니다. 그러나 후에는 예루살렘 성전이 생겼고요, 하나님은 이곳에서 백성을 만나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산당이 필요 없었습니다. 하지만 여로보암은 자기의 안위, 즉 예루살렘으로 백성들이 가서 남유다에 장착하는, 정착하는 그것을 막기 위해 많은 산당들을 짓습니다. 이 산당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하나님만 섬기는 게 아니라 그 산당 주변에 온갖 가나안 우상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은 산당에 제사를 드리면서 점점 예루살렘으로 가지 않았고 하나님도 섬기면서 동시에 그 산당에 있는 가나안 우상들을 섬긴 것입니다.
여로보암이 두 번째로 바꾼 것은요, 하나님의 질서였던 그 제사장들을 막 아무나 세웠습니다. 성경에서 제사장들은 어떤 사람들만이 할 수 있습니까? 레위 지파만이 할 수 있습니다. 민수기 팔 장 십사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레위인은 자신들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라는 투철한 사명의식을 가지고 제사장의 일을 행했습니다. 엄격한 서약을 치르고 날마다 속죄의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께 헌신하며 나아갔습니다. 오늘 큐티 본문이었던 레위기의 말씀처럼 이렇게 힘들게 하면서 그들 힘들게 지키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그들은 하나님께 속하고 삶으로 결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힘든 예배의 훈련 과정을 통해서 그들은 하나님 앞에 거룩하여지고 믿음이 성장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이 어겼던 하나님의 그 예배 방식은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이 세운 절기들을 자기 마음대로 바꿔가기 시작합니다. 유월절도 초막절도 다 필요 없다고 하면서 여로보암은 자기 마음대로 절기들을 바꿔갑니다. 왕이 마음에 들고 여유로운 날을 정하면서 예배합니다. 하나님께서 날을 그냥 정하신 것이 아니지요. 예, 대표적인 예를 들어서 유월절 날은 왜 그날로 정하셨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날에 구원해 주셨다는 그날을 반드시 기억하고 지키기 위해서 그날을 정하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절기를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예전부터요, 어, 교회가 잘못된 모습들을 보이면 어떤 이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요즘 목사와 직분자들이 교회를 힘들게 하고 교회를 먹칠하던데 차라리 그럴 거면 교회 질서든지 직분이든지 체계든지 다 없애버리자. 촛불 켜면서 오늘 강대상도 다 치워버리고 성도 한 사람씩 돌아가면서 자리에 앉아서 설교하고 그렇게 예배 드리자 라고 실제로 이렇게 설교를 하고요, 예배를 끝내는 교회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요, 사람들이 보기에 야, 설교하기 편하고요, 간섭하는 사람도 없고요, 얼마나 보기 좋아 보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내 편의에 맞추고 하나님의 질서를 없앤 이 교회들이 제대로 기능하고 온전한 교회로 세워지겠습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이런 교회는요, 성경에서 말하는 그 말씀에 멀어집니다. 또 신비주의에 빠지고요, 다른 거짓된 진리에 빠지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한 그 예배의 질서들은 우리의 편의로 바꿀 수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 예배를 정하시며 그 질서, 여러 직분자를 세우셨던 그 모든 질서들은 우리에게 믿음의 성장과 거룩함으로 이끌어가는 유익을 주게 됩니다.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하나님의 말씀과 질서 안에 행하고 배우면 우리의 믿음이 자라며 은혜 안에 받고 우리 은혜 안에 우리는 믿음, 은혜를 누리며 감사함이 넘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사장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복잡한 예배 방식들과 거룩한 삶으로서 드릴 때 그들은 세상과 구별될 수 있었습니다. 이방 나라의 백성들은 어떻게 예배합니까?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합니다. 기분 나는 대로 성적인 타락을 통하여서 바알이여 아세라여 받으십시오라고 하며 그들은 제단을 더럽힙니다. 몰렉신을 섬길 때에 자기의 자녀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게 하면서 몰렉신이여 우리에게 비를 내려주십시오라는 온갖 추악한 일들을 하나님 앞에 부끄럽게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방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살기를 원했습니까? 주님이 가르쳐 주시는 그 창세기부터 시작되는 육십육 권의 하나님 말씀대로 온전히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믿는 백성들은 거룩함으로 살아가고 깨끗한 마음으로 살아가며 선한 능력을 나타낸다는 것을 보여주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예배의 질서, 우리의 편의와 결코 바꿀 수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이것을 지켜나가시기를 바랍니다. 훈련이 때로는 힘듭니다. 네, 이번에 일, 이부 통합 예배 드리고 온세대가 함께 찬양하는, 온세대가 함께하는 찬양 예배를 드릴 때요. 네, 처음 할 때 우리 아이들이 참으로 줄이 틀기도 하고 힘들기도 했습니다. 옆에도 막 떠들고 막 그랬는데 이번 오월 달에 할 때는 또 집중해서 그래도 나를 힘을 다해서 듣는 모습을 보면서 참 뿌듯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이들이 어떻게 믿음이 성장하는 것일까요? 재밌게 놀고 그런 것도 물론 필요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예배에 대해서 훈련을 하고 그 말씀을 듣고 아멘으로 화답할 때에 그들의 믿음은 자라는 것이며 야긴과 보아스로 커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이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믿음도 이 예배 속에서 커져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것 가운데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예배의 질서들, 세월이 천년이 흐르더라도 주님 앞에서는 그 신실한 마음들을 결코 잊어버리지 마시고 지켜나가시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 마지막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과 바꿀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순종하는 여로보암을 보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왕이 베델, 베델에서 금송아지 제단에서 제사를 드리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한 이름 없는 선지자를 보내서 이렇게 외칩니다.
다나 앞으로 사백 년 후에 요시야라는 자가 나타나서 너의 그 제단을 헐 것이며 선지자, 그 금송아지의 선지자들이 그 뼈를 그 위에 사를 것이다. 이어서 그는 말합니다. 이 말을 못 믿겠으면 당장에 그 제단이 땅으로서 꺼져가는 것을, 쪼개는 것을 보일 거라고 합니다. 이에 여로보암은 화가 나서 여봐라, 당장에 저 선지자를 잡아 죽여라 라고 했는데 갑자기 그의 손이 말라서 마비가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금송아지 제단은 말 그대로 두 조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은 선지자에게 비는데요, 십삼 장 육 절을 보시면 참 재미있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죠. 왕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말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나를 위하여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여 내 손이 다시 성하게 기도하라. 여러분, 여로보암은 이방인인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 알지 않습니까? 그도 통합 이스라엘의 하나님 백성이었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입니다. 백성을 이롭게 하는 자라는 그 여로보암의 이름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데 점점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예배도 저버리며 아무 때나 절기를 세워가고 하나님을 믿지 않고 그 약속조차도 버린 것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내게, 내게 너무나 먼 당신, 내 하나님이 아니라 너의 하나님께 구하여 내 손을 낫게 해달라고 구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자비하시고 그를 용서하는 분입니다. 다시 손을 낫게 해줬습니다. 그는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은 북이스라엘 이십이 년을 다스렸는데 주님께서는 그의 손을 낫게 해주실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회개의 말씀을 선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하나님은 이렇게 징계하십니다. 십사 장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여로보암의 집에 재앙을 내려 여로보암에게 속한 사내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나 다 끊어버리되 거름더미를 쓸어버린 같이 여로보암의 집을 말갛게 쓸어버릴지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자신의 왕권을 세우려고 했던 여로보암, 그 집의 남자들은 모두 비참하게 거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파 죽게 됨에도, 그러나 다만 아파 죽게 됨에도 오직 하나님을 찾았던 여로보암의 아들이 있었는데 그가 아비야였습니다. 그만이 평안하게 하나님을 찾고 믿었기에 그는 평안하게 땅에 묻혀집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님이 여로보암을 징계하는 마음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되기 원합니다. 깨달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무엇일까요? 야, 여로보암, 내가 그렇게 이십이 년 동안 회개하라 회개하라 했는데 왜 말을 듣지 않는 것이냐? 너랑 너의 자녀들 어디 한번 죽어보고 너는 개들의 먹이가 되어라, 꽃이다. 주님의 마음이 이런 마음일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시는 마음은 바로 이것입니다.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그 어떤 인생도 멸망에 빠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이 잘못할 때에 회초리를 들으며 징계함은요, 정상적인 부모라면 화풀이하는 용도가 아니죠. 무엇입니까? 잘못된 길에서 돌이켜 바른 사람이 되기 위해서 그를 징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징계의 말씀은 그가 영원히 멸망됐으면 좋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가 돌이켜서 하나님의 온전한 사람으로 다시 세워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기 때문입니다. 징계의 말씀도 우리가 결코 버릴 수 없는 하나님의 언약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로보암은 끝까지 회개하지 않고 죽게 됩니다. 이후 그의 아들 나답이 왕이 되었는데요. 그는 이 년 만에 부하에게 죽고 여로보암의 왕조는 결국 막을 내립니다. 자기의 안위를 위해서 그렇게 발버둥, 발버둥 쳤는데 불과 이십이 년 만에 왕조는 막을 내렸습니다. 이후로 북이스라엘의 많은 왕들이 나타날 때마다 이 평, 그, 그들에 대한 평가는 이랬습니다. 열왕기상 십오 장 삼십사 절입니다. 바아사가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여로보암의 길로 행하며 그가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 중에 행하였더라. 여로보암의 이름은요, 안 좋은 쪽으로 영원하게 되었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 왕들이 총 몇 명이냐면 마흔두 명입니다. 그러나 다섯 명의 왕들을 빼고 여로보암의 길처럼 대부분 하나님의 약속을 저버리고 멸망의 길을 갔다고 평가받습니다. 죽어서도 안 좋은 쪽으로 평가받으니 얼마나 비참한 삶입니까? 여로보암이 만약 하나님의 약속을 들었다면 그도 다윗처럼 선하고 믿음 있는 왕으로 이름이 존귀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요, 옛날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과거에 머물러 있는 우화나 그거 있었을까? 라는 그 전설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도 숨쉬는 능력의 말씀이며 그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자에게 생명과 복과 은혜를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 베드로후서 삼 장 십삼 절을 말합니다. 말씀을 의지하여 이 땅이 아닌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 바라보는 자들에게 천국은 그들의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요, 이 길을 걷지 않고 여로보암의 길을 갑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육체와 쾌락을 따라서 가는 넓고 쉬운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버릴 수 없는 것 이 세 가지를 배웠지만 이 세 가지를 세상의 눈으로 바라볼 때는 그 뭐 돌멩이보다 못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그 길을 걸어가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입니까? 우리는 주님 앞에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의 은혜로 구속함을 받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로 성령의 새로운 사람이 되었고, 그 성령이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안경으로서 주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이 버릴 수 없는 세 가지를 바라볼 때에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다윗의 길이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길입니다. 이 멋진 약속의 길에 우리 함께 걸어가기를 축복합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복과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다윗의 길, 예수의 길, 이 버릴 수 없는 이 세 가지의 길을 따라갈 때요, 당장에 때로는 복이 안 올지 모릅니다. 하나님, 내가 주의 말씀대로 다 행하며 지켰는데 아브라함처럼 여전히 내 삶에 소명이 없고, 또 어떻습니까? 바울처럼 주님의 일을 위해서 기꺼이 열심히 했는데 오해를 받기도 하고 또 관계의 어려움에 당하기도 하는 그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께서는 이 약속들을 포기하지 않는 자들에게 반드시 응답하시며 도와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포기할 수 없는 세 가지를 믿으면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우리가 결코 다른 무엇과 바꾸지 마시다. 주님은 나를 위해 죽으시며 다시 살아나시며 영원한 그 하나님 나라에 나와 함께 다스리겠나라 약속하셨습니다. 그 믿음이 자라도록 우리는 날마다 예배의 말씀을 들으며 우리의 받은 직분들 가운데에 거룩함을 연습하고 믿음이 성장하게 될 줄 믿습니다. 이 버릴 수 없는 세 가지를 오늘 이 시간 간절히 구할 때에 우리가 그것을 붙들고 온전히 예수의 길을 걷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